네, 이번에 소개할 뷰티템은 뭔가요?
자, 여름철 피부 관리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뷰티 아이템을 준비를 했는데요. 여름에는 자외선이 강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또 탄력도 떨어지게 되죠.
맞아요. 보면 여름만 되면은 뭔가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힘이 없어지고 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 땀도 많이 흘리고 또 뭐 이렇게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제 햇빛 속 자외선이 강하게 되면 피부 속에 있는 콜라겐이 줄어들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 꼭 필요한 게 바로 콜라겐이죠.
그러니까 콜라겐은 뭐 이너 뷰티로 저희가 먹는 것도 있었고 뭐 바르는 것도 있고 그렇게 두 가지 종류 아닌가요?
바르는 거.
네, 먹고 바르는 콜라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that's no no.
That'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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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핏 강예빈.
전파했네요, 제가.
<laughs> 네, 정말 특별한 방법으로 몸속에 콜라겐을 빠르게 주입시키는 그런 특별한 콜라겐을 바로 준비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거 뭐예요?
오.
이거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패키지가 이렇게. 아, 요 안에.
그게 콜라겐 USB 같이 <laughs> 이게 콜라겐.
USB.
우와.
들어있어요, 여러 가지.
뭔 콜라겐이 이렇게 생겼지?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특이하다.
네, 열어서 한번 보세요.
너무 특이하다.
아, 이거 그냥 뭐 플라스틱 조각같이 생겼는데 이게 콜라겐이에요?
네, 이게 콜라겐입니다.
플라스틱인데 그냥?
너무 특이하다.
특이한 제형이다.
이거를.
콜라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이게 정말 특이하게 생겼죠?
네.
이 특이한 모양만큼이나 사용하는 방법 또한 독특한데요. 자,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손에 드셨죠, 다들?
네.
자, 손에 듭니다. 입을 벌립니다.
네?
그리고 안에 이 옆에 볼에다 붙입니다.
붙여요?
아, 이게 뭐 앞뒤는
왼쪽 오른쪽 상관없어요?
네.
이거 해야 돼, 맞죠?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저를 믿으십시오. 저를 믿으셔야 돼요.
붙여볼까요?
이거 어렸을 때 정말 종이 테이프 먹는 느낌인데요?
맞아, 맞아.
맞다.
오브라이트 같은 거 막.
알죠, 알죠. 이거 좀 연배, 아, 우리는 알아. 이거. 종이 테이프. 녹여 먹는 거.
저는 모르겠어요.
오빠 모르시는구나.
제일 많이 했어, 제일 많이 했어.
붙였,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붙였어요. 녹고 있어요.
이게, 녹고 있어.
그쵸? 조금씩 녹고 있죠.
아, 근데
녹여야 돼.
그 피부에 직접 바르거나 뭐 이너 뷰티 그 먹는 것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뭐 붙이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부족한 콜라겐을 채우기 위해서 요즘에 뭐 알약, 뭐 바르는 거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근데 굳이 이렇게 붙이는 이유는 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의 흡수는 이제 발라서 피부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구강 점막을 통해서 흡수시키는 게 92배나 흡수율이 좋아요.
우와.
아.
92배요?
지금 얼굴에 콜라겐이 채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 느낌이?
이제 콜라겐이 막 이렇게 몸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와우.
맛있어.
아니, 저는 먹는 것도 되게 흡수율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92배요? 어떻게 이러지?
그렇죠?
근데 그러면 두 개 다 붙여도 돼요? 한쪽만 부어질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럼 더 많이. 우리 한 이쪽 양쪽에 붙여볼까요?
되게 신기하다. 막 녹아요.
우와, 우와, 우와.
오, 녹아.
그리고 심지어 되게 쫀득쫀득해.
왜 그러냐면은 구강 점막은 여긴 점막이잖아요. 여기 겉에 있는 피부랑 다르게 안에는 각질층이 없고 그리고 피부의 이제 흡수를 돕는 미세혈관이 엄청나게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피부 그냥 여기 피부에 비해서 콜라겐 흡수가 엄청 빠른 거죠.
아.
그리고 또 이 콜라겐 필름 안에 이 필름이 뭘로 돼 있냐면
신기하다.
구강 점막에 빠르게 녹는 구강 붕해 기술이 들어있는
네?
아,
붕해.
붕해?
아,
처음
붕해.
분해 말고 붕해.
네.
붕해.
네.
붕해?
처음 듣는 기술인데.
구강붕해? 구강붕해가 뭐예요?
말이 어렵죠?
네.
구강 붕해 기술이 뭐냐면은 어떠한 성분은 삼켜서 먹는 게 아니고 구강 점막에 붙여서 빠르게 그 성분이 몸에 흡수시키도록 하는 국내 제약사 기술이라고 합니다.
와, 신기하다.
오.
그래서 이게 보통은 이제 인체에 빠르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야 되는 혈압약이나 심장약, 막 심장에 지금 갑자기 물이 왔다, 그럼 이걸 붙여서 이렇게 빠르게 효과가 되게 하는 그렇게 하는 긴급 처방을 하는 고급 기술인데 이게 콜라겐의 즉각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 구강 분해 기술을
오.
아, 이 혈관이 많고 해서.
넣은 거죠. 네네네.
오.
근데 사실 즉각적인 그 피부 탄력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주사나 시술을 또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근데 시술이나 주사는 또 아프고 또 먹는 콜라겐은 챙겨 먹어야 하는 불편함도 있는데 일단 이건 붙이거나 뗄 필요 없이 입안에 붙여두면 그냥 저절로 녹으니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일단 간편해서 너무 좋은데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나름 뭐 점막이라는 이 여기가 좀 예민하잖아요.
입안?
그러니까 이게 좀 뭐 안전하고 뭐 위험하고 이런 건
그치.
그쵸.
없나요?
지금 아까도 제가 이걸 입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했는데 다들 넣으라고요? 막 이렇게 <laughs> 불신의 눈초리로 보셨는데
<laughs> 약간 맞아요, 맞아요.
뭐 부작용이나 뭐 이런.
네, 이 콜라겐 필름은 식품으로 등록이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먹었을 때 전혀 인체에 무해함이 없다는 거고 심지어 임신 중이나 수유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뭐 필름을 사용한다고 해도 인체에 무해가 없을 만큼 안전한 그런 콜라겐이고 지금까지 뭐 전혀 어떤 부작용도 발표가 된 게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너무 신기하다.
아니, 근데 진짜 기발하다. 보면은 콜라겐은 당연히 먹거나 아니면 우리 크림처럼 바르거나 그렇게만 생각해야지 구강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바르거나.
붙이는다는.
필름이 있을 줄이야.
오.
<laughs> 정말 세상 좋아졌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또 그냥 우리나라 국내 제약사 기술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K-뷰티의 힘을 입어서 이것도 지금 해외에서 엄청나게 불티나게 난리가 났어요.
난리겠네요. 아니, 진짜 이거.
그래서 수출 계약을 맺고 세계 뷰티 시장에 이미 진출을 해 있습니다.
역시 좋은 거는 뭐 전 세계 사람 누구라도 다 알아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름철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탄력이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콜라겐을 채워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Down tonight.